자 오늘 박지윤 씨와 CIX가 함께 나온 이유가 있습니다. 뭐죠? 컴백 예정입니다. 아, 이야, 아. 얼마나 기다렸던. 자 우리 박지윤 씨부터 곡 소개를 좀 부탁드릴게요. My c o l 이라는 이제 앨범에 이제 저만의 갤, 앨범 그 갤러리가 들어가 있다라는 설정이고요. 댄스입니까 발라드입니까? 댄스입니다. <laughs> 자 그러면 우리가 안 들어볼 수가 없어요. 네. 박지윤의 갤러리 음. 들어보겠습니다. 네. <laughs>

받아온 작업한 곡이라서 해외, 안 해. 네네. 무슨, 해외, 저... 어, 해외 냄새 는안 해. 네, 네. 해외 냄새요? 해외 냄새 큰일 났어 <laughs> 해외 냄새 무슨 냄새? <laughs> 어뭐 이렇게 햄버거 냄새 같은 거. <laughs> <오> <laughs> <laughs> 수제버거, 수제버거. 인중에 묻히신 거 아니에요? <laughs> 아 아니, c i x 두 분은 어때요 이 퍼포먼스? 준영이 형러 약간 춤 장점이 약간 파핀이거든요. 이 파핀 베이스가 잘 들어가서 준형한테 너무 잘 어울리는 것 같습니다. 거의 심상영급인데요. 어 어, 그러니까. 네. 어. 제 점수는요. <laughs> 우리 CIX는 정규 1집첫 네. 네, 정규 1집이잖아요 어, 축하합니다. 아, 네. 네. 앨범 소개좀 해주세요. 네, 이렇게 항상 미니 앨범으로만 나오다가 이번에 첫 정규 앨범을 내게 됐는데 타이틀곡 웨이브라는 곡은 그런 뭔가 청량하면서 힘 있는 그런 느낌이고 음. 되게 재밌으실 것 같습니다. 제 많이, 어. 음. 많이 해 주세요. 자 그러면 우리 CIX의 신곡 웨이브도 한번 봐야죠. 네, 아, 네. 어 불안해. 오오오오 어허 와. 오호. 와. <laughs> 무대를 찢었네요. 찢졌어요. 무대를 찢었어요. 와. 이것도 외국 냄새나요. 네아 네. 네. 그래요? 그... 아니 왜냐면 같이. 아 진짜 미국 동부 느낌이 나고, 어머나 아... 서부 느낌이 났어. 아 약간 느낌이. 동부 서부에서 오신 분들이 많나요? 맞아요. 그 팩트 체크 진짜요? 맞아요. 대충 뭐야? 대충 얘기하는 거야? <laughs> <배틴 역시 지금> <웃음> <많아요>. <웃음> <귀찮으신> 거 아니에요? 대충 대충 지금 많아요. 귀찮으신 거아니네요